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네요. 예전 거를 갖고 돌아왔습니다. 여태 동안 잘 수익을 보고 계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여러분도 수익을 많이 챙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제가 예전부터 소개를 시켜줬던 게 있죠. 비덴트, 우기투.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질 거예요. 아, 그럼 이제 언제쯤 내가 이걸 팔아야 될까? 그래야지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건지, 그러한 점이 굉장히 궁금하실 분들이 많아서 저라면 이렇게 팔겠다 라고 하는 기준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이 11월 15일이고 현재 비덴트 가격이 1800 이렇게 되고, 우리기술투자가 현재 얼마가 되죠? 우리기술투자 딱 만원대네요. 자, 언제 팔아야 되냐? 팔 때를 제가 한번, 저라면 이럴 때 팔겠다. 첫 번째, 반 매도, 반을 매도할 것 같아요. 저라면 비덴트가 22,000원 에서 23,000원, 한 22,000원 한번 찌르면, 23,000원이나 22,000원 한번 찌르면 이때쯤, 이때 맞춰서 우리기술투자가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한 이때 두 개의 타이밍을 맞춰서 한 절반을 매도할 것 같아요. 절반 매도. 그리고 나머지는 언제 매도하냐? 나머지는 언제 매도하냐? 비덴트나 우리기술투자 우기투, 그러니까 빗썸이랑 두나무죠. 두나무가 이제 상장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상장을 한다. 상장 관련이 뜨고 거기에 의해 가지고 이제 혹은 바이낸스 같은 해외 기업이 상장되기 시작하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가 기회가 또 되겠죠. 이때 아마 다 매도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라면 이렇게 매도하겠어요. 분명히 저는 분명히 약을 파는 사람이고 여러분한테 로망을 파는 사람이죠. 로망을 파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러면 나쁘지 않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로망 아닌가요? 10월 20일 날부터가 아닌지 한 9월 24일부터 투자를 해가지고 이 정도 만약에 수익을 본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로망을 팔지 않았을까 여러분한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더 투자하시고 싶은 분은 그럴 수 있지만 저라면 1차는 이렇게 하겠다. 이게 원래 사실 주식은 사고 팔 때가 가장 힘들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특별히 한 개를 더 가지고 왔어요. 그 한 개를 더 가지고 온 걸 이제 이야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또 새로운 추천이 있습니다. 추천 주식, 로망, 새로운 로망 주식, 새로운 로망 주식. 이렇게 하면 다 매도가 되겠죠? 이렇게 매도할 것 같아요. 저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이렇게 매도를 할 것 같다. 여기에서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스트림을 종료를 하고 새로운 주식 한 개 갖고 온 주식으로 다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아마 이제 이 영상을 아마 비덴트가 23,000원 한번 찍을 때, 그리고 아마 또 영상을 제작할 것 같아요. 영상을 자주 제작을 하지 않지만 저는 중장기, 중단기, 어차피 중기 투자를 좀 추천해 드리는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주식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조금씩 벌 수 있는 그러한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여태 동안 했던 거 스트림을 종료하고 새로 스트림을 열어가지고 제가 제목 맞춰가지고 이제 한번 추천해 보겠습니다. 아, 수정을 누르면 되나? 아, 수정을 누르면 될 것 같네요. 아닌가? 일단 종료하고 다시 한번 방송을 킬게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